안녕하세요. 양재아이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전자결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결제관리 화면은 상신된 전자결제를 승인 또는 반려하는 화면입니다. 결제 여부에 내 결제 대상건을 체크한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. 결제할 건을 클릭하여 결제 내용을 확인합니다. 첨부 파일이 피디에프인 경우 피디에프 뷰어 탭에서 보이며 피디에프 외 파일은 해당 프로그램이 실행되어 보여집니다. 상신자 비고란은 상신자가 입력한 비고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한 경우 결제자 비고란에 내용을 입력한 후 결제 또는 반려 버튼을 클릭합니다. 결제 취소와 반려의 차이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결제 취소는 결제를 한 행위, 즉 결제 또는 반려를 한 결제 상태를 취소하는 것이므로 상신자가 수정하여 다시 상신할 수 있습니다. 반려는 결제 자체가 종료되기 때문에 더 이상 결제가 진행되지 않습니다. 반려된 전자결제는 상신자가 수정 또는 삭제가 불가하여 새로 입력하여 상신하셔야 됩니다. 다음은 결제 리스트 화면입니다. 결제 리스트 화면은 상신된 전자결제를 조회하여 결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며 위의 조회 조건을 입력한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. 입력한 조건으로 검색한 결과가 나오며 결제 번호를 더블 클릭하면 해당 전자결제 관리 화면으로 이동되어 전자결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결제 리스트 화면으로 돌아가 결제 여부 컬럼에서 내 결제 대상건은 결제 또는 미결제로 표시되며 내 결제 대상건이 아니면 참조, 조회로 표시됩니다. 이상 전자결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